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림코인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실 종목 바로 에테나 되겠습니다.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 해주셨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 아시는 것처럼 최근 들어서 거래량 동반하면서 점차적으로 좀 상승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는 1190원대까지 좀 터치를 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건 어디까지 더 올라갈까? 얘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느냐가 되겠는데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에테나 너무나 오래 잘 기다려 주셨습니다. 드디어 효자 노릇을 해줄 중요한 일정이 좀 나와 주었습니다. 자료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에테나의 현황과 제가 일정이 잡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마어마한 규모 6조 규모의 락업 해제 일정이 좀 잡혀져 있습니다. 제가 차트와 이런 내용 정보를 분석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 제 의견이 조금 맞지 않거나 의심이 되신다면 뒤로 가기 살짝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에테나의 현황을 좀 살펴봐 주셔야 되겠죠. 지금 유통 진행 현황을 보시면 아직 40%가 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시가총액 6.1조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잠겨져 있는 물량 파악된 것만 13조가 넘습니다. 그런데 이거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를 살펴봤더니 자, 56% 넘는 게 여전히 재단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상 이 재단도 초기에 투자한 물량을 그 가격 이상을 비싸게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이번 락업 해제 때 가지고 나가야 되겠다라는 의지가 엄청난 숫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보다 당연히 더 높은 곳을 향해서 차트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무려 6조가 넘게 락업 해제를 하겠다라는 건 지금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가 상당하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걸 본 일반 투자자들이 뛰어들게 만들어서 자, 목표하는 데까지 끌어올립니다. 이후에 차익 실현하고 나오게 될 텐데 그럼 구조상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지금 이 상황에서 절대로 혼자서 판단하고 고민하고 하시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런 일정 그리고 이 지금 락업 해제 규모를 보시면 혼자서 고민하실 부분 아니고요. 이런 정보부터 빠르게 좀 챙겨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바로 이쪽으로 연락처 띄워놨으니까요. 숫자 1번 에테나라고 딱 네 글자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모자이크 없는 원본과 함께 전략 싹 다 보내드릴 겁니다. 게다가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들어오셔도 조금 더 디테일하고 꼼꼼한 내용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화 응대는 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차트로 좀 돌아와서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보다 더 높은 슈팅 나올 수밖에 없다. 고점 향해서 올라간다. 가능성이 활짝 열려져 있구나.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렇다면 이걸 우리한테는 기회로 좀 삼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일찍 탈출하셔도 안 되고요. 너무 늦게까지 버티시면 고점에 물려 버리십니다. 그렇게 되면 하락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좀 접근을 해 주셔야 돼요. 안전하게, 하지만 최대한 성적 갖고 나올 수 있는 부분으로 제가 잡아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평단을 조금씩 낮춰주셔야 됩니다. 그 전략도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평단은 지금 같은 때 조금씩 낮춰주시면 되겠죠.
연락 주실 때 평단 같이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각자 사정이 조금 다 다르십니다. 그걸 제가 빠르게 파악할 수 있도록 각자 내용도 조금 디테일하게 보내주시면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전략과 함께 정보 싹 다 넘겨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테나 이번에 나올 기회 어마어마합니다. 절대로 혼자서 고민하실 부분 아니고요. 일단 빠르게 정보부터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단순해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로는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시장을 좀 짧게 읽어내는 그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다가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시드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해두지 않으시면 큰 흐름이 열릴 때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지금이 왜 중요한 시점일까요? 시장은 생각해 보시면 늘 조용할 때 다음 단계를 준비를 했죠. 자, 21년 불장 기억해 보시면 본격적으로 오르기 그 직전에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줄었고 뉴스도 드물고 투자자들 지루하다면서 발을 빼곤 했는데, 하지만 그 시기 차트를 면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요 자리를 지켜냈고 서서히 바닥이 다져지는 흐름이 있었다는 걸요. 그 움직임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큰 흐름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시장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잠잠해 보이실 수가 있는데, 자, 안쪽에서는 지금 누군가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도 특정 구간에서 다시 살아나고 의미 있는 지지선이 유지가 되죠. 이런 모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전형적인 과정으로 읽힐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흔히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죠. 조용할 때는 불안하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차트가 또 눈에 띄게 튀어 오르면 뒤늦게 따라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점은 이미 가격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대응이 좀 쉽지 않죠. 게다가 이제 심리적으로 또 흔들리게 되십니다. 결국에는 기회를 잡으시기보다 쫓아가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준비가 필요하죠. 짧은 흐름을 읽어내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균형을 잡으셔야 되고요. 동시에 이 불장이라는 큰 흐름이 열릴 때 활용할 수 있는 시드를 정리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준비가 만약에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기회가 와도 그냥 바라보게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준비라도 하신 분들은 다가올 흐름에 훨씬 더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그러니까 강조를 드리는 것도 여기에 있어요. 지금처럼 고요해 보이는 시기에도 의미 있는 움직임은 늘 존재를 하고요. 이걸 포착하려는 시도 자체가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 자신감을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준비 과정을 저와 함께 밟아가신 분들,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도 불안해하시기보다는요, 차분하게 가실 길을 찾아갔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은 단순히 답답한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가 가능한 소중한 구간인 거죠. 차트는 한순간에 반응할 수 있고, 자, 그때 들어가시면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불장 대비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준비하시는 분들 분명히 기회가 왔을 때 침착하게 맞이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준비가 안 되신 분들 늘 아쉬움 속에서 따라가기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차이는 지금의 선택에서 갈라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생각 잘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